주택임대차 계약 신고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요. 21년 6월 이후 주택임대차 신고제도가 시행됨에 따라 주거를 목적으로 하는 보증금 6천만 원 또는 월 차임이 30만 원을 초과하는 주택 임대차 계약 시에는 30일 이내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계약기간과 지연신고 기간에 따라 2만 원에서 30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단 거짓 신고는 100만 원입니다. 다음은 주요 질의 답변을 보겠습니다.
25년 6월 1일 이후 계약갱신 시 신고 대상인가요?
묵시적 갱신 또는 임대료 변경이 없는 갱신은 임대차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25년 1월 체결한 임대차 계약을 지금 신고하면 과태료가 부과되나요?
과태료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임대차 신고 정보가 임대소득에 대한 과세 정보로 활용되나요?
임대차 신고제는 임대차 시장의 동향 파악과 임차인 보호를 목적으로 도입된 제도로 현행 법령상 과세 자료로 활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법원이나 등기소 등에서 확정일자를 부여받았는데 임대차 신고를 별도로 해야 되나요?
확정일자만 먼저 부여받은 경우에는 임대차 신고를 별도로 하여야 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부동산 정보 계속 전해드릴게요.